새로운 아침. 햇살이 창문을 비췄다. 윤희가 눈을 떴다. 옆자리엔 아무도 없었다. 하지만 마음은 이상하게 따뜻했다. 탁자 위에는 낡은 복권 한 장이 있었다. 숫자는 희미하게 지워져 있었고 그 아래엔 한 줄의 문장이 남아 있었다. 시간을 멈춘 자 세상을 다시 시작해야 하리라. 그녀는 눈물을 닦았다. 준호 씨 고마워요. 창밖에서는 아이들이 뛰놀고 있었다. 세상은 다시 평화로웠다. 윤희는 카페를 열었다. 손님들이 웃고 음악이 흘렀다. 그녀는 여전히 복권을 간직했다. 그건 더 이상 거래의 도구가 아니라 한 남자가 남긴 사랑의 증거였다. 어느 날 한 청년이 문을 열고 들어왔다. 여기 앉아도 될까요? 그녀는 고개를 들었다. 낯선 얼굴이었지만 그의 눈빛은 어딘가 익숙했다. 그녀는 미소 지으며 말했다. 물론이죠. 오늘은 어떤 커피로 드릴까요? 청년이 웃었다. 시간이 멈춘 것 같은 맛으로요. 그녀는 잠시 멈칫했다. 그리고 웃었다. 그 눈빛 속엔 박준호의 따뜻함이 있었다. 아마도 시간은 완전히 멈춘 게 아니라 그의 사랑으로 다시 흐르고 있었던 것이다. 카페 문 밖으로 햇살이 쏟아졌다. 세상은 다시 움직이고 있었다. 그리고 어딘가에서 시계 초침이 천천히 정상적으로 돌아가기 시작했다. 틱톡 틱톡. 그는 사라졌지만 그의 시간은 계속되고 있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간의 법정. 그는 눈을 떴다. 눈앞에는 하얀 공간이 펼쳐져 있었다. 빛도 그림자도 없는 세계. 그 중앙에 거대한 시계탑이 서 있었다. 시계탑 앞에는 여러 사람들의 형상이 있었다. 그의 어린 시절, 부모님, 회사 직원들, 윤희의 실루엣. 그들은 모두 그를 바라보고 있었다. 그리고 그들 사이에서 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박준호, 당신은 시간을 세 번 조작했습니다. 그 대가를 치를 준비가 되었습니까? 그는 고개를 저었다. 난 그저 사랑을 되찾으려 했을 뿐이야. 그 목소리가 대답했다. 그 사랑을 지우게 만든 것도 당신이었습니다. 공간이 흔들렸다. 장면이 교차되며 과거의 순간들이 눈앞에 펼쳐졌다. 첫 번째 되감기 복권을 얻은 순간, 두 번째 되감기 아버지를 잃고 사랑을 택한 순간. 세 번째 되감기 사랑을 되찾고 세상을 무너뜨린 순간. 그는 울부짖었다. 그럼 난 어떻게 해야 하지? 시간을 되돌리지 않고는 아무것도 구할 수 없잖아. 그때 윤희의 목소리가 들렸다. 준호 씨, 사랑은 되감는 게 아니라 지켜내는 거예요. 그는 고개를 들었다. 빗속에서 윤희가 나타났다. 그녀는 슬프지만 따뜻한 눈으로 그를 바라봤다. 당신이 만든 세계는 틀렸어요. 사람들이 웃지 않는 이유는 당신이 시간을 통제하려 했기 때문이에요. 그는 주먹을 쥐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해? 이미 모든 게 망가졌는데. 그녀가 다가와 그의 손을 잡았다. 시간을 멈추세요. 되감지 말고 그냥 멈추세요. 그러면 당신의 세상은 스스로 균형을 찾을 거예요. 그녀의 손이 사라졌다. 그의 손 안엔 다시 복권이 있었다. 그는 그것을 바라보며 속삭였다. 시간을 멈춘다. 마지막 선택. 그는 현실로 돌아왔다. 도시는 혼란에 빠져 있었다. 시계탑은 공중에서 부서지고 거리의 사람들은 멈췄다. 공중에는 빛의 조각들이 떠다녔다. 복권은 그의 손에서 불타고 있었다. 마지막 남은 문장이 선명했다. 마지막 선택. 멈출 것인가, 다시 되감을 것인가. 그는 손을 떨며 복권을 쥐었다. 멈춘다면 윤희를 영원히 잃게 될 수도 있어. 하지만 되감으면 세상이 또 무너질 것이다. 그는 하늘을 올려다봤다. 시간이 얼어붙은 도시, 멈춘 사람들, 흐르지 않는 구름. 모든 것이 그의 결정에 달려 있었다. 그는 복권을 바닥에 던졌다. 이젠 그만하자. 시간은 신의 영역이야. 그 말과 함께 복권이 터졌다. 폭발이 아니라 조용한 파동이었다. 공기가 진동하며 세상이 천천히 멈췄다. 빛이 도시를 감싸며 모든 것이 고요해졌다. 초침이 완전히 멈춘 순간 그의 몸이 점점 투명해졌다. 그는 미소 지었다. 이제야 알겠어. 진짜 시간은 지금 이 순간이야. 그의 목소리가 바람 속에 흩어졌다. 그는 사라졌고 세상은 정지했다. 그리고 그 정적 속에서 새로운 시간이 태동하기 시작했다. 새로운 아침. 햇살이 창문을 비췄다. 윤희가 눈을 떴다. 옆자리엔 아무도 없었다. 하지만 마음은 이상하게 따뜻했다.
탁자 위에는 낡은 복권 한 장이 있었다. 숫자는 희미하게 지워져 있었고 그 아래엔 한 줄의 문장이 남아 있었다. 시간을 멈춘 자 세상을 다시 시작해야 하리라. 그녀는 눈물을 닦았다. 준호 씨 고마워요. 창밖에서는 아이들이 뛰놀고 있었다. 세상은 다시 평화로웠다. 윤희는 카페를 열었다. 손님들이 웃고 음악이 흘렀다. 그녀는 여전히 복권을 간직했다. 그건 더 이상 거래의 도구가 아니라 한 남자가 남긴 사랑의 증거였다. 어느 날 한 청년이 문을 열고 들어왔다. 여기 앉아도 될까요? 그녀는 고개를 들었다. 낯선 얼굴이었지만 그의 눈빛은 어딘가 익숙했다. 그녀는 미소 지으며 말했다. 물론이죠. 오늘은 어떤 커피로 드릴까요? 청년이 웃었다. 시간이 멈춘 것 같은 맛으로요. 그녀는 잠시 멈칫했다. 그리고 웃었다. 그 눈빛 속엔 박준호의 따뜻함이 있었다. 아마도 시간은 완전히 멈춘 게 아니라 그의 사랑으로 다시 흐르고 있었던 것이다. 카페 문 밖으로 햇살이 쏟아졌다. 세상은 다시 움직이고 있었다. 그리고 어딘가에서 시계 초침이 천천히 정상적으로 돌아가기 시작했다. 틱톡 틱톡. 그는 사라졌지만 그의 시간은 계속되고 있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